<laughs> 잠깐만요.
정확하게 아주 좋으시거든요. 네.
잠깐만요. 정지하고 좀 전으로 가서 이거 X키 끄고 한번 봐주실래요?
<laughs>
시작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우선은 제보할 게 있을 때 어떻게 만나게 됐고 이런 스토리부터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예, 예.
네.
이게 저희가 이제 경쟁전 서바이버 티어가 나왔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 카베 클랜인데 스베 경쟁을 좀 해보자 해서 원래 고정 멤버가 있는데 이제 두 분이 못하게 돼가지고 공카에서 이제 구인을 하고 있다가 딱 마침 다이아 이제 400분이 구직을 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래가지고 이분은 잘하겠다 해가지고 한 분을 모집했고 첫 판에 이제 같이 하시던 오더수 분이 계세요. 근데 오더수 분이 조금 이상한데 하다가 이제 몇 판 더 보자 해서 이제 쭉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리플레이를 한번 돌려보자고 해가지고 리플레이를 보는데 보고 나니까 아, 핵이었구나 싶은 거예요.
네.
근데 이분 닉네임이 이제 무슨 DNF 머시기 하면서 스트리머 그런 게 적혀 있더라고요, 프로필에.
네.
그래서 처음에 제가 방송하시는 분인데 설마 뭐 핵을 쓰겠냐 하고 이제 리플을 봤는데 아, 방송하는 사람인데 핵을 쓰구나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인게임에서 이제 또 자기 아는 분들이 또 몇 분 있으시더라고요. 죽이고 나서 얘였네 하고 그분도 이제 방송하시는 분인데 제가 그때 닉네임을 정확히 못 봐가지고 좀 그래갖고 좀 충격적이어서 제가 원래 로검사님 유튜브를 좀 많이 봤거든요.
네. 네. 네.
저 처음에 그냥 신고만 하고 나갈까 하다가 좀 유튜브 각 좀 드리려고 제보 드렸습니다.
아하.
네.
혹시 그 닉네임이 어떻게 될까요, 그분?
요게 그분, 예, 방송 주소고, 요거는
숲하퍼. 네. 아, 버추얼인데? 하이퍼예요, 이게? 헤이퍼가 아니라?
저도 잘 모르겠어요. 하이퍼라고 하네요.
하이퍼 테스트, 하이퍼 게이밍. 뭐지? 그냥 본인이 뭐 연습을 하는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게임하면서 인게임에서도 약간 핵 그런 내용들이 나왔는데 제가 이제 장난 삼아서 아 그냥 나도 이참에 그냥 핵이나 사가지고 평딜 1000 찍고 랭킹 1등 해볼까 이렇게 장난을 쳤는데 뭐 이제 다른 팀원 분들은 야 그거 써봤자 뭐 바로 영장당하고 그럴 바에 게임 왜 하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던 와중에 무슨 DMA인가 뭐 그런 거 쓰면 안 걸린다면서 막 그런 것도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.
준비하는 건데. 네. 네. 아, 이분이.
예, 예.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런 것도 알고 있구나 신기하다 이러고 이제 넘겨갔는데 리플레이 보니까 이제 아 그래서 알고 있었구나 싶더라고요.
아, 네. <laughs> 그래서 한번 리플레이 한번 의심되는 장면들 한번 화면 공유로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?
아, 예. 네네 보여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
예,
얼마나 맛있는지.
일단 뭐
네, 상황 설명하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제보자님.
아, 예. 첫 상황은 저희가 이제 이 워터잘 이렇게 내렸는데 이제 적이 따라 들어와서 이제 요거까지는 싸워서 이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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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제가 죽어가지고 살리러 가는데 그 다른 적이 있는 걸 바로바로 찾으세요, 그냥.
그래요?
요 장면을 보시면 저는 잘 안 보였거든요.
네, 네.
이렇게 살리러 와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서 주변에 친구 있겠다 조심하자, 이분이 바로 캐치하십니다.
네. 네. 이거는 뭐 마우스 돌렸을 때 딱 보여가지고.
예, 그쵸. 이거는 그럴 수도 있죠.
네네네.
예, 이런 거는.
네, 이거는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해요.
예. 그래서 이 장면, 이런 판에서는 그렇게 의심을 크게 하진 않았어요.
네.
근데 이제 짜세를 보시면 알겠지만 킬 캐치하시는 능력에 비해 되게 짜세가 안 나오시거든요.
네. 아, 모습, 아, 좀 앞뒤가 안 맞다.
예, 예.
다 돌로.
이런 거는 그냥 꽁킬 먹는 거랑
네. 방금 저거 왼쪽, 예, 12번 저거 왼쪽 조준하는 거는 좀 이렇게 보여주시고.
일단 뭐 이런 것도, 예, 그쵸. 예, 이건 안 보이죠, 이거는. 예.
예, 네네. <laughs> 네. <laughs> 어우, 자쏘시네.
상당히 잘 쏘십니다. 예, 그리고
네.
여기서도 이제 앞에 붙은 것까지는 알고 있던 상황이거든요.
네. 네네네. 이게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또 째고 있네요. 저 수야라는 사람을 또 째고 있네요, 바로.
예, 계속 저도 이제 보니까 보이는 거거든요.
벽으로. 네. 아, 예. 저건 좀 이상하네요, 확실히 방금도.
예,
우리 팀 바로 앞에 단차에 있는 사람을 째고 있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이것도 저는 이렇게 못 뛰어올 것 같은데.
네. 그죠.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예. 제가 이 장면 보고 좀 의심했던 게 약간 엇갈 수도 있는데, 저 오른쪽 위에 4번 팀 보이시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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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임이 빨린 거요?
저는 예, 살짝 그렇게 빨렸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보시면은 확키를 찍으려고 하는데 에임이 위로 빨렸다가 내려갑니다.
아, 그러네요.
예,
예, 좀 이상하네요. 이것도 좀 이상해요. 왜냐하면 님이 땅을 보고 있고 조준점을 키면 이 사람을 조준해야 되는데 위에 올라가는 거는 좀 이상하네요, 확실히.
그쵸. 네.
이거는.
그렇죠. 여기에 저기 있던 것도 아니고 여기 보이는 각이긴 해서.
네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 예, 좀 보정의 냄새가 나네요, 확실히.
네. 여기 팀은 다행스럽게도 저희가 정리를 했지만,
아, 여기도 이거 지금 저거 이 사람 조준하고 있는 것도, 예, 이것도 레전드네.
그죠.
계속 정확하게 지금 삥을 넣었네요. 아이고. 근데 나는 이제 PRO 쟤도 이상하냐, 왜 UTD 쟤. <laughs> 쟤 쏘는 게.
<laughs>
오케이.
이렇게 정리가 된 거고,
네.
일단 적을 굉장히 잘 찾으십니다.
소리 안 줄이셔도 돼요, 이거.
아, 네.
네. 이야.
<laughs> 확킬은 되게 못 찍네. 벽 뒤를 쏘네요. 쏘다가, 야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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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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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그런 건 저희도 몰랐습니다.
네, 네, 오케이, 넘어가죠. 오케이, 네,
여기서 이제 저희가 정리가 다 돼서 인원이 여기에 다 있는 건 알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이분께서 정리를 다 하십니다.
3대3이네요.
예, 3대3입니다.
어우, 어우, 1인칭으로 이걸? <laughs> 굳이.
저는 이거 절대 못 가거든요, 이렇게.
아, 이거 그냥 다 알고 있는데요, 그냥.
예.
이야.
첫 판은 이렇게 이제.
네. 오케이. 첫 판은 요렇게. 자, 할 말이 많지만 일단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이는 그대로만 여러분들 생각해 주세요. <laughs> 방금 뭐죠? X키 누르고 다시 보여주실래요? 예. <laughs>
이게 여기서 제일 의아했던 건 저희 이제, 네.
네, 네, 네. 아, 웃어 죄송합니다. 네. 아, 네.
네. 여기 저희 오더 분이신데 이따가 둘이 같은 각을 쓰세요.
네. 네. 네.
근데 오더 분이 아니 나는 안 보이는데 쟤는 왜 이렇게 잘 쏘냐 이런 말을 하셨거든요.
네. 네.
둘이 같은 각을 쓰는데 이분만 잘 때리세요.
<laughs> 와. 아, 이거 너무 센데, 이거는? 네. 하하. 정확히 머리 조준하고 있네요. <laughs> 한 발 쏜다. 예.
이게 보니까 또 얼탱이가 없긴 하네요.
아, 네. 네. 예. 벽을 왜 이렇게 쏴? 아니지? 아니, 뭐 연기할 생각도 없는 건가? 뭐지? <laughs> 야, 이런 빌런은 좀 오랜만이네요. 예.
야, 기가 막히게 쏘시네. 벽. <laughs>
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제 너무 이제 킬 캐치를 잘 하시길래 이게 또 닉네임이 닉네임이잖아요.
네. 네. 네네네.
DNF길래 아, 이거 프로게이머 분이 예, 좀 랜쿼드 이런 거 해가지고 방송하시는 건가 싶었거든요.
예, 예, 프로팀, 예.
처음에.
네네네.
이 정확성이 아주 좋으시거든요.
<laughs> 잠깐만요.
예.
잠깐만요. 정지하고 좀 전으로 가서 이거 X키 끄고 한번 봐주실래요?
<laughs>
아니, 이제 X키 눌러주세요. <laughs>
약간 몽골인이셔가지고 이분이
<laughs>
네, 킬 캐치에 비해 제가 왜 이 짜세가 안 나온다고 했냐면
네. 다 보고 있네.
그래서 이제 저 위에 저기 또 예, 정구로 오거든요.
네. 네.
서클이 오는데 연막을 필 생각을 안 합니다.
그냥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못하거나 아니면 그냥 나는 어차피 뚫어낼 자신이 있거나.
아, 그쵸, 그쵸.
아, 그죠. 예, 둘 중 하나잖아요, 그냥. 아니 이게 어떻게 보임 이게?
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
그리고 심지어 얘 여기 있다고 브리핑도 나온 상태입니다.
와. <clears throat> 네네네. 그냥 일단 냅다 쏘는군요, 그냥.
예, 그런 거 없어요. 예, 이분은 아 몰라 일단 눕힐래 이게 강하신 분이라.
예. 야, 어지럽습니다. 와. 확킬은 참 못 쳐요. 그죠?
그쵸. 확실히 참 안 들어갑니다.
예. 참, 딴 거는 기가 막히게 맞추는데 확킬은 또 못 치네요. 야, 위치 또 아니, 와, 진짜 희한해. 또 식생 너머로 보거든요, 또? <laughs> 아니, 좀 식생이 안 보이는 위치까지 나간 다음에 보고 조준을 하는데, 보통 이 식생샷 뭐 습관인지 패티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, 여기서 또 오른쪽 식생 정확히 조준해서 또 풀 뒤에 있는데 <laughs>
<laughs>
아니, 또 아래 반동인 것 같은데 방금은. <laughs> 뭔가 최선을 다해서 확기를 치고 있는 것 같은 느낌? 본인 손으로?
<laughs>
얘 계속 벽에다가 쏜 것 같거든요, 능선?
살짝 저쪽 시야로 넣어가 볼게요.
네. 네, 능선이고, 예, 저 사람 시야로 봐주세요.
이분들은 이제 네, 각이 안 나오겠죠?
예, 시야 봐주세요. 이 벽에다 계속 쐈네. 바퀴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바퀴 없는데 바퀴 까고 있네. <laughs> 어허, 어허! 엎드리가 방금 딱딱 에임 뭐 방금 움직인 거 뭐예요 방금? <laughs> 네.
정확하죠, 그냥?
<laughs> 야, 그런데 방송을 왜 한 거지? 테스트 한 건가 혹시? 이것도 아래, 이거 반동이 왜 아래 반동이라 막 이렇게 막 지맘대로냐 이거? 짬뽕인데? 봐봐, 방금 또 아래 반동이고, 봐봐 지금 아래 반동이잖아요. 보이세요 방금? 봐, 이제는 또 위로 올라가고, 이제는 또 아래 내려, 아, 지금 또 정상이고. 반동 패턴이 그냥 짬뽕인데? 봐봐, 지금 아래 반동이잖아. 지금 아래 반동이잖아요, 님들. 희한하네. <laughs> 저거 안 보이는 각인데?
<laughs> 예, 안 보입니다, 그냥.
내가 X 꺼주세요. 예, 꺼주세요. 봐봐, 이거 안 보이는 각이거든요? 살짝 보이네. 아, 오케이. 살짝 보이네, 살짝. 오케이, 저거 맞추려고 했다면 오케이, 인정. 이거는. 광적인 집착을 보이네요, 이번 팀한테. 야, 결국 다 높입니다. 여기 밀어낸 거죠.
그렇죠.
밀고 있는 거죠.
밀라고 왔는데, 예, 이러고 죽습니다.
예. 아, 예, 아니, 딴 데서 쏘고 있는데 왜, 아, 팀킬까지 해버리네? 와, 뭔가 이제 즐길 거 이 판 다 즐겼으니까 이제 뭐 미련 없다는 건가?
이제 결정적인 게 저희 1등 했던 론도판인데 1등을 하고서 자기가 딱 한마디 하더라고.
뭔가? 네.
아, 이번 판 똥꼬에 힘 빡 주고 했다.
<laughs> 명대사요? 명대사 하나 친 거예요?
예, 예, 딱 한 판 치시더라고요.
네. 똥꼬에 힘 빡 주고 했다고 이 판. 네.
예, 예.
자, 한번 얼마나 똥꼬에 힘을 빡 주고 했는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킬 개 많이 했네.
Always do it on my own, so I gotta get through it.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'm doing. Never give up, never slow, till I finally prove it.